저는 스카 갈 준비를 할 겁니다. 우드를 먼저 껴주겠어. 아, 뭔가 첫 영상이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아무 말도 안 해도 되겠지? 으아, 진짜 할까 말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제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 한번 찍어보는 중입니다. 앞머리를 이렇게 넘겨주겠어요. 어떻습니까? 이제 선크림도 발라줄게요. 이거 선크림은 아니긴 한데 톤 correcting? 근데 자외선 차단 그것도 있어요. 손에 묻는 게 싫기 때문에 스패출러를 이용하겠어요. 잘 못하는디. 어? 잘 되는데? 오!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돼? 어. 비치는 밥을 먹어야겠는데 뭔가 재밌다. 왜 재밌지? 이유를 알 수 없는 재미. 하나씩 옮겨 담아보겠어. 바나나. 저희 엄마가 한 솥을 끓여놨어요. 한 솥을. 그래서 미역국을 많이 먹어야 돼요. 그래서 많이 담았지? 보이죠? 아니, 스카 퇴실 처리를 안 해서 지금 12시간이 넘게 날라갔어. 아침부터 완전 기분이 상할 뻔했지만 이걸 찍으니까 기분이 좋아짐. 너무 더워. 그리고 뭐 요즘 볼 게 너무 없어요. 던전막 봐야겠다.
の魔術をかけられてるの？見てはいた方がいいかもな。私と一緒に死にこれなら解除できそう。
이를 닦고 틴트를 바르고 나가야겠다. 이게 더샘 건데 완전 good. 색깔이 진짜 예뻐. 원래 이런 색깔 잘 안 바르는데. 아이씨. 오늘 옷은 이름. 진짜 중요한 거. 퇴실 처리하기 제발. 진짜 제발 좀. 아니, 사실 이것도 반납을 해야 되거든요? 시간이 없고 너무 멀어요. 가봅시다. 또잉 미쳤다잉. <gasps> 우와 우와. 안녕하세요. 다이소에서 이걸 사왔어요. 나눠서 사용해 줄 겁니다. 이제 섞어줄게요. 아, 근데 내가 뭐 하는지 말했나? 저 눈썹 탈색 할 거예요. 사실 한 2번 정도 했었는데 벌써 검은색이 다 자라났어요. 다시 한번 해줄 겁니다. 아, 냄새 개에반데? 하기 전에 바세린을 꼭 발라줘야 돼. 듬뿍듬뿍. 뭔가 너무 재밌어. 혹시 나 영상 체질이 아닐까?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. 나는 I니까. 아니, 일단 I인 거를 상관없이 굉장히 나서는 걸 싫어합니다. 이렇게 방구석에서 조용히 하는 건 좋아함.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면 뭐라 할까 너무 궁금하다. <laughs> 이상하진 않은 것 같은데? 시리야, 3분 맞춰줘. 알람.
네.
타이머 3분 맞춰줘.
알람이 오전 11시 9분에 설정되었습니다.
아니, 아니. 시리야, 방금 거 취소하고 타이머 3분 맞춰줘.
3분. 지금 시작합니다.
1분 13초 나왔어. 아니, 뭔가 바뀐 게 있구나.
됐어요. 이제 화장을 해보겠어요. 치우고. 지금 너무 습해요. 눈썹 탈색 잘 된 것 같은데? 전 항상 뭔가 베이스를 해도 뭔가 티가 안 나는 기분이에요. 이제 눈썹을 그려보겠어.
なんでこの
이제 나갈 준비를 할 거랍니다. 렌즈 껴줄게요, 렌즈. 렌즈를 껴야지 비로소 나의 <laughs> 모습이 완성이 된다. 좀 괜찮나요? 립을 발라주겠습니다. 아트 메이크업이거든요. 일단 이거 두 개를 발라보겠어요. 안에 깔아줄게요. 어! 어! 당황스러워라. 오! 예쁘다. 이거 완전 이쁜디? 오늘의 Ootd. 오! 괜찮나요? 오늘 메이크업 진짜 마음에 드네. 아, 반대야, 반대. 아, 얘 챙겨주고. 오늘의 일정은 얘를 꼭 반납을 할 거예요. 반납하고 친구들 만나러 가고 영화도 보고 올 겁니다. 도 뿌려줄게요. 나가보겠어요. 안녕!